줄기 잎 그림이라는 게 있는데, 줄기와 잎 그림, 그게 무슨 얘기냐면 여기 이렇게 줄기 역할을 하는 사람을 만들고요. 네, 보통은 이런 지금 상태에선 10의 자리를 말해. 그러니까 47, 49, 49를 이렇게 써놓는 거야. 52, 52, 55, 57, 50X, 58. 즉, 이 줄기 자리는 10의 자리가 되겠고요. 잎사귀에 있는 숫자들은 1의 자리가 된다는 그런 얘기를 가지고 있는 거죠. 자, 남학생, 그럼 72, 72, 73, 79명, 82, 84, 89, 92, 97. 아, 수학 점수구나. 명이라고 하는 건 취소할게요, 그러면. 수학 점수가 그렇다는 거지. 그리고 여학생 거는 71점, 76점, 77점, 80, 82, 85, 88, 89, 93, 97, 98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란다. 이게 줄기와 잎 그림이야. 데이터를 좀 보기 좋게 나열하기 위해서 만든 하나의 방법이죠. 쌤은 잘 안 써요. 거의 써본 적이 없어요. 자, 어느 반 야구반 학생들의 멀리 던지기 기록을 냈고 줄기 그림으로 정리정돈을 한번 해본 거야. 물론 이러한 방식의 정리정돈보다 난 다른 게 좋다 하는 분들은 다른 걸 써야죠. 오늘은 그냥 줄기 그림이라는 걸 한번 써본 것 뿐입니다. 그래서 변량이라고 이제 나와 있죠. 변량이라는 것은 데이터를 말합니다. 데이터. 데이터. 또는 이제 영어로 variable이라고도 불러요. 같은 말입니다. variable. 바로 이런 사람들을 이제 지칭하는 말이죠. 변량이라고 해요. 변할 수 있는 양이란 뜻이에요. 변하고 있잖아. 55, 58, 64, 62, 49 변하고 있잖아요. 이때 10의 자리 숫자는 줄기가 된다. 그렇죠. 4, 5, 6, 7은 그러니까 47, 49, 49 할 때 그 40, 10의 자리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2의 자리 숫자가 잎사귀로 갔다. 맞는 말이죠. 그렇게 한 거야. X의 값은 8이다. 글쎄, 5, X가 8인지 확인하려면 52, 52, 55, 57, 58. 58이 두 개 있나요? 58이 하나 있고 두 개 있네. 근데 X로 가려져 있네. 그지? 58 하나 있고 58이 또 하나 있어야겠네요. X가 8이 되는 게 순리에 맞다고 생각합니다. 상황 분위기 보니까 그렇네요. 6인 줄기에 해당하는 잎의 개수는 5개이다. 잎이 하나, 둘, 셋, 넷, 5개 있네요. 실제로 그렇습니다. 보고 말하는 거고요. 52m인 학생은 4명이다. 52, 52. 둘인데 52m 4명이다. 아니잖아. 2명 있잖아. 그래서 이거 좀 뭔가 잘못 얘기한 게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자, 멀리 던진 쪽에서 세 번째인 학생의 기록은 64입니다. 멀리 던진 쪽에서 세 번째. 이게 뭔 소릴까?
원래 보통 이렇게 말 잘 안 하는데 세 번째로 멀리 던진 사람을 말하는 거죠. 세 번째로 멀리 던진 사람. 그럼 제일 멀리 던진 사람이 어디야? 71, 그다음 64, 63. 이게 세 번째로 멀리 던진 사람이죠. 그렇구나. 이렇게 이제 생각할 수 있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 미진이네 반 남학생과 여학생의 수학 점수다. 줄기 부분은 뭐예요? 10의 자리죠. 10의 자리. 그리고 ip사귀 부분은 1의 자리가 됩니다. 85점인 학생 미진이네 반에서 점수가 높은 편인가? 미진이네 반 어디죠? 여학생이죠, 미진이는. 85점? 뭐 그닥 높아 보이진 않아요. 왜냐하면 더 높은 사람들이 88, 89, 93, 97, 98 이렇게 있고요. 얘보다 낮은 성적은 82, 80, 77, 76, 71이 있으니까 중간쯤 있는 것 같은데 높은 편이다 라고는 말 못할 것 같아요. 높은 편도 아니고 낮은 편도 아니야. 나 같으면 그렇게 말할래. 높지도 낮지도 않은 것 같아요. 중간 정도입니다. 90점 이상인 학생은 전체의 몇 퍼센트입니까? 그랬네요. 그러면은 다시 잠깐 90점 이상인 사람을 세어봐야죠. 92, 97, 93, 97, 98, 5명 있다. 5명. 전체는 몇 명이지? 7명에다가 셋, 다섯, 8명에다가 5명에다가 다 이게 전체로 다 따지면 20명이네요. 20명. 그래서 90점 이상인 사람은 20명 중에서 5명이었어. 퍼센트로 나타내고 싶으면 100을 곱해주면 되겠죠. 이 분수를 전체를 밑에 깔고 일부분을 위에 얹으면 이걸 우리가 비율이라고 부르는데 비율에다가 100을 곱하면 그게 100분율이 돼요. 말을 그렇게 만든 거야. 그래서 요거는 25% 계산해서 요거 약분해가지고 5, 5, 25 해서 25%라고 말할 수 있.